서문교회 초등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2020년 12월 6일 서문교회 초등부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비록 한자리에 모이지는 못했으나 한 시간에 한 마음으로 모여 예배드리는 어린 형제 자매들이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왔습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사 진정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찬양을 1절과 2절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에 맞추어서 불러주시면 됩니다.
이 시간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의 빛으로 평화의 빛으로 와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각자 있는 장소에서 정해진 시간에 마음을 모아 함께 예배드립니다. 비록 우리가 계획하고 준비했던 작은 음악회를 할 수 없게 되었고 아차하는 사이에 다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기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힘을 내어 마스크도 잘 착용하고 불편하고 답답한 생활도 서로를 위해서 좀 더 참아볼 마음과 힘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따뜻한 사랑으로 찾아와 주신 것처럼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도 그리고 이 추운 겨울 코로나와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더더욱 외로움과 괴로움으로 꽁꽁 얼어붙은 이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그분들이 이 모진 시간을 홀로 견뎌내지 않도록 인도해 주세요. 저희가 기도로, 안부 연락으로, 인터넷을 메꿀 따뜻한 글과 나눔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도 지혜와 믿음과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일상 속을 예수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3서 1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요한 3서 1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성경책이 있으신 분들은 성경책을 직접 찾아주시면 가장 좋고, 혹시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화면을 보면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을 함께 전해요. 우리가 그동안에 바울 서신을 쭉 함께 살펴보고 그 다음에 같이 일반 서신을 살펴보고 있어요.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유다서 다 살펴보고 지난 시간에 요한 1서를 살펴봤고 오늘은 요한 3서로 넘어왔어요. 오늘 요한 3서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또 요한이 1서, 2서, 3서 이 세 가지 편지를 통해서 각각 어떤 말을 우리에게 남겼었는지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에 앞서서 목사님 질문이 하나 있어요. 혹시 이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어요? 네, 바로 알렉산더라고 우리가 쉽게 말하는 알렉산드로스 3세 대왕이에요. 옛날에 이 알렉산더 대왕에게 그와 이름이 똑같은 알렉산더라는 병사가 있었대요. 그런데 그 병사는 형편없는 <laughs> 생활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알렉산더라는 이름에 먹칠을 하고 다녔지요. 시간이 지나서 알렉산더 대왕마저 이 사실을 알게 되었고, 대왕은 병사가 있는 그 막사로 직접 찾아갔어요. 그리고는 이런 명령을 내렸다고 해요.
자네 이름이 알렉산더라지? 그렇다면 자네 이름을 바꾸든지 아니면 자네의 생활 태도를 바꾸도록 하게. 알렉산더 대왕은 왜 이렇게 명령을 했을까요? 이름을 바꾸든지 아니면 행동을 바꾸라고. 왕의 이름을 가진 사람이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망신을 시키고 있으니 이름에 어울리는 삶을 살 것이 아니면 그 이름을 버리라는 뜻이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죠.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우리는 이 말씀에 어울리는, 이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고 있나요? 한번 말씀을 들으면서 같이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40일이 지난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약속을 하셨는데요. 바로 세상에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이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기다렸어요. 근데 곧 금방이라도 다시 오실 것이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이 며칠이 지나고 몇 년이 지나도 오시지 않았어요. 그러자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혹은 잘못 믿었던 사람들은 초대교회 안에서 거짓된 가르침들을 퍼뜨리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셨잖아요. 그런데 이 이단들은 그 사실이 한낱 환상에 불과하다고 말하면서 사람들의 믿음을 흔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서 믿음을 굳건하게 할 것을 당부했어요. 이때 초대교회란 에베소 교회, 고린도 교회 이렇게 교회 이름이 아니고 당시 초창기에 세워졌던 교회들을 다 모두 모아서 일컫는 말이에요. 요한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편지가 남아있잖아요. 그 각각의 편지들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가장 먼저 요한은 첫 번째 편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그 목적을 분명히 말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편지를 써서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을 조심하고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말라고 당부했어요. 요한의 이번 세 번째 편지에는 예수님을 믿고 믿음 생활을 잘하는 사람을 칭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곳곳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돌아온 자들에게 가이오란 사람의 소식을 듣게 돼요. 가이오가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은 이후에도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요. 믿음의 형제들을 섬기는 일도 게을리하지 않고 아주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요한은 가이오의 소식을 전해 듣고 매우 기뻤어요. 그래서 가이오에게 편지를 씁니다. 가이오, 사랑하는 이여, 나는 그대의 영혼이 평온함과 같이 그대에게 모든 일이 잘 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요한은 믿음을 지키며 말씀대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에게도 친절하게 대하고 믿음의 형제들을 잘 섬기는 가이오를 축복하며 아낌없는 칭찬을 보냈어요. 그리고 가이오가 앞으로도 그런 생활을 이어갈 것을 당부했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행하여야 할 아름다운 일이기 때문이었어요. 요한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 가이오에게 보낸 편지를 통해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는 가이오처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이들과 믿음의 형제들을 섬기는 일도 부지런히 함께 해야 돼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인 이 대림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복음 전하는 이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여러분, 여러분 또한 복음을 신실하게 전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해 봅니다. 이 시간 요한복음 그리고 요한 1, 2, 3서를 우리에게 남겨주었던, 그리고 아직 우리는 보지 않았지만 요한계시록까지 우리에게 남겨준 사도 요한의 마음을 찬찬히 생각해 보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함께 전하는 공동체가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누구는 예수님의 손으로서, 누구는 예수님의 발로서, 누구는 예수님의 심장으로서, 누구는 예수님의 든든한 팔로서 각 지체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가고 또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각 사람들이 서로를 아끼고 서로를 돌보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이 아름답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받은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들, 그리고 거기에 헌신하는 이들을 돌보고 사랑하는 일들에 서로 축복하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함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각 지체들이 정말 지치지 않고 한 몸처럼 주님 나라를 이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서 함께 사랑하고 함께 돌보고 함께 마음을 나누고 삶을 나누는 은혜가, 그리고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는 그런 믿음의 우애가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초등부 모든 식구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교회 소식을 전합니다. 원래 우리 이번 주에 작은 음악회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600명이 넘어가면서 코로나 감염된 분들이 600명이 넘어가면서 서울시도 2단계로 올렸다고 하고, 그래서 교회도 거기에 발맞추어서 더 이상 확진자가 더 많이 늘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온라인 예배로 급히 전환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보고 싶고 또 같이 음악도 나누고 귀한 시간을 보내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하지만 여러분 건강이 정말 중요하니까 꼭 어디에 있든지 간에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손도 잘 씻으시고 끝까지 힘내셔서 우리 걸리지 말고 잘 지내다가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림절 첫째 주 묵상 말씀 잘 묵상했나요? 일주일 동안 글도 쓰고 그림도 쓰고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묵상했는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혹시 사진으로라도 올려줄 수 있는 친구들 있으면 사진으로 올려주셔도 되고요. 쑥스러우면 잘 가지고 있다가 마지막 주 아니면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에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사실은 목사님을 정말 보고 싶어가지고 가능하면 사진이나 혹시 괜찮으면 교회 행정실에 맡겨놓고 <laughs> 가도 좋습니다. 이거 초등부 묵상한 거예요 하고 맡겨놓고 가면 목사님이 교회 갈 때 확인해가지고 아, 누가 어떻게 묵상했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꼭 그렇게 교회에 들러서 갖다 주지 않아도 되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꼭 묵상하시고 묵상하신 것들 잘 가지고 계시다가 우리 만났을 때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대림절 두 번째 주 묵상 말씀이 뭔지 공개해야겠죠? 네. 이번에는 한두 절이 아니에요. 꽤 길어요. 엄청 길어요. 그래서 이사야 11장 1절부터 9절 말씀이에요. 엄청 길죠. 그래서 이것을 외우라고 하면 좀 어려울 것 같기 때문에 이것은 외우는 말씀이 아니고 첫째 주 묵상 말씀처럼 이 말씀을 쭉 찬찬히 여러 번 반복해서 많이 읽고 깊이 한 구절 한 구절 한 글자 한 글자 생각한 다음에 여러분 마음에 불러일으켜지는 이미지라던가 느낌, 생각, 아니면 어떤 마음 이런 것들을 잘 들여다본 다음에 그것을 그림이나 글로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첫째 주 묵상 말씀 묵상한 것과 마찬가지로 잘 모아가지고 계셨다가 혹은 사진으로 미리 목사님한테, 목사님 너무 궁금해하니까 보내주셔도 되고요. 잘 모아가지고 계시다가 우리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에 같이 들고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 외울 순 없잖아요, 여러분. 근데 지금까지 꼬박꼬박 말씀 암송했던 친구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는 딱 한 절만 외우면 되도록 오늘의 암송 말씀을 꼽아봤습니다. 그 1절부터 9절까지 중에서 딱 한 절입니다. 이 이사야 11장 3절 말씀을 외우셔서 그동안에 보내주신 것처럼 이제 카톡 영상으로 보내주셔도 되고 밴드에 올려주셔도 되고 다양한 방식으로 목사님께 확인시켜 주시면 목사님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외우는 거니까, 그리고 시간이 많으니까 여러분 급하게 외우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평소에는 그냥 에이 모르겠다 하고 안 외우고 혹은 쑥스러워서 외웠는데 말을 못하고 넘어갔던 친구들도 꼭 외워서 밴드에 올리기가 부끄럽다 하면 목사님 개인 카톡으로 영상 이렇게 찍어가지고 보내주시면 목사님 꼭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하는 것, 그리고 오늘 말씀 암송하는 것, 이 두 가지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도 온라인 예배로 진행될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주도 교회에 직접 오시지는 마시고 유튜브 혹은 밴드에 올라오는 이 영상들을 참고하셔서 예배 드리고 안내와 그 상황에 잘 따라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못 봐서 너무너무 아쉽고요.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안녕.